마태복음 18장 23절에서 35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간절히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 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정말 유명한 비유이자 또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개가 갸우뚱해져요. 왜냐하면 몇 가지 이게 말이 안 되고 극단적인 상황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모르실 리가 없으신데 왜 이렇게 극단적이고 우리가 느끼기에 과장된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로 펼쳐 놓으셨을까요? 여러분, 먼저 가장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뭐냐? 만달란트 빚진 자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듣자마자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 무슨 만달란트 빚진 자가 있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이 만달란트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를 셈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화폐의 기본 단위는 데나리온입니다. 이 데나리온은 하루 일꾼의 품삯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 달란트가 몇 데나리온이냐 하면 6,000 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만 해도 굉장히 큰 돈입니다. 이 6,000 데나리온은 1년에 사람이 뭐 365일 일할 수 없잖아요. 한 300일, 다른 날은 쉬고 한 300일 정도 노동한다 그러면 몇 년을 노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20년을 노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 달란트는 사람이 20년 동안 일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그 연봉을 합한 거라는 거죠. 20년치의 연봉입니다. 그럼 만 달란트면 얼마예요? 20만 년어치의 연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듣고 뭐야 도대체 만 달란트는 이 사람의 이 머리로 계산이 안 될 정도의 이 수를 넘어가는 숫자라는 것이죠. 아니 어떻게 사람이 20만 년치의 연봉을 빚을 수 있어? 여러분 가능합니까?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 때문에 우리가 카운트할 수도 없을 정도의 이 큰 돈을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통하여 제시하고 계실까요? 우리는 먼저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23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차려야 될 것은 뭐냐? 이 말씀은 천국에 대한 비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천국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하셨는데 여러분 그 말씀들은 특별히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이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성경에서 천국에 관한 비유가 왜 중요하냐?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하고 또한 천국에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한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는가, 이 구원에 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인물들을 보십시오. 종들이 나오고 어떤 임금이 나옵니다. 여기서 종들은 누구예요? 결국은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임금은 누구십니까? 우리 왕이시고 주인이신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임금이 종들과 결산을 하고 있는데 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24절을 보세요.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정말 계산이 안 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이 큰 금액의 빚을 여기서 제시하셨을까요? 여기에는 여러분 예수님이 뭘 몰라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분명한 의도가 그 가운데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빚은 뭐냐? 결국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잘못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범한 그 죄악들의 크기가 어떠한 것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일부러 만달란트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제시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하고 불순종하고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었고 또 지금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죄에 무뎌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모두 모르고도 죄를 짓지만 또 어떻게 해요? 알고도 죄를 짓습니다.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언행 심사를 보십시오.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마음과 생각으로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짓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 지은 죄들을 쌓아놓는다면 얼마나 크고 더러운 그런 더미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죄 안 짓습니까? 나는 이제 예수 믿고 죄 안 짓습니다 하시는 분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손 들었다고도 빨리 내려야 되겠죠, 그죠? 다른 사람들이 아, 저 병원에 좀 다녀와야 되겠군 이렇게 아마 생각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죄 안 짓는 게 아닙니다. 솔직해져야 돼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죄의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10,000달란트라는 이 상징적인 숫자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잘못과 지은 죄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10,000달란트, 그것은 딱 정해져 있는 숫자지만 그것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와 잘못들이 많은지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0,000달란트를 갚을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 어디 있습니까? 다시 이야기해서 자기의 죄값을 스스로 치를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냔 말이죠. 여러분, 죄라는 것은 정말 치명적인 독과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소량이라도 단 하나의 작은 죄라도 사람을 영원히 죽일 수 있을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죄라는 거예요. 이렇게 죄는 절대로 용납돼서는 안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죄가 어떻게 했어요? 세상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물들게 했고 모든 사람을 죄의 노예로 그렇게 삼아서 셀 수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수많은 죄들을 우리가 짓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죄인들을 향하여 원래 심판이 제대로 이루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됩니까? 오늘 본문 말씀 25절 말씀을 보세요. 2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값은 자기 자신이 치러야 됩니다. 그런데 이 10,000달란트를 갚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자기 자신과 가정과 모든 소유를 다 긁어 모아도 한 달란트나 갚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당장 여러분을 오늘 몸값 팔고 나 팔아주세요 하면 얼마나 받겠습니까? 네? 얼마 자신 있으세요? 아마 여러분 옆에서 살고 있는 배우자는 저거 내가 나니까 데리고 사는 거지 안 팔려. 절대로 안 팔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당장 오늘 몸값을 팔고 팔리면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천하보다 귀하다고 여겨주시니까 귀한 것이지 사실은 인간 이거 한 줌의 흙에 불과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 커다란 빚이 평생 감옥에 간다고 갚아지겠습니까? 만달란트 이 빚진 자가 이 만달란트 갚기 위해서 평생 감옥에서 썩는다고 그 만달란트가 갚아져요? 안 갚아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달란트는 끝이라도 있죠. 그죠? 어쨌든지 만달란트 끝이 있으니까 갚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20만 년어치 연봉이니까 우리가 20만 년 동안 감옥에서 죄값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쨌든지 끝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죄의 그 무게, 그 죄값이 얼마나 중하고 무서운지 영원히 지옥에서 형벌을 받아도 갚아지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죄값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요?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사실은 영원히 지옥에서 그렇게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지옥은 영원히 죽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얼마나 무섭고 이 죄값이 얼마나 중한지 우리가 조금이나마 이 말씀을 통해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만달란트는 끝이라도 있지. 야, 이 죄값이라는 것은 영원한 이 지옥의 형벌이라는 것은 끝이 없는 것이구나. 이 종은 정말 여러분 큰일이 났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결산의 날, 심판의 날이 이렇게 다가올 줄은 꿈에 상상조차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자신의 소유를 다 끌어모아 갚는다 해도 간의 기별도 안 오는 거죠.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이 종으로 팔려가야 하고요. 또 자신은 감옥에 가서 평생 그 값을 치른다 해도 그 값을 다 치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빚을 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이 종이 단 한 가지 기댈 수 있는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이때 이 종이 기댈 수 있는 마지막 한 가지는 뭐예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왕이 불쌍히 여겨주어 은혜 베푸는 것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오늘 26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간절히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럼 갚긴 뭘 갚아요?
완전히 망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단 기댈 것은 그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 말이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왕이 이 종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27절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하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 세상에 만달란트를 탕감해 주는 주인이 어디 있습니까? 만달란트를 빚졌는데 그 만달란트를 탕감해 주는 주인이 이 세상에 도대체 어디 있어요? 도대체 왜? 도대체 뭐가 이뻐서 그 빚을 탕감해 주냔 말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잘 읽어보면 그 탕감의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종이 뭘 잘해서 탕감해 주셨습니까? 아니면 그 종이 뭔가 매력이 있어서 그래서 그 빚을 탕감해 주셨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주인의 긍휼하심이 흘러 넘쳤기 때문에 그 빚이 탕감된 줄로 믿습니다. 아니, 이렇게 무슨 말도 안 되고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일이 십자가에서 펼쳐졌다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이야기는 사실은 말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되는 내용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죄에 허덕이고 죄값을 치르지 못해서 지옥에 가야 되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자기의 생명을 죄값으로 치르기 위해서 내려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십자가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 이 사랑과 이 긍휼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만달란트를 탕감해 주셨듯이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이 일은 정말 말도 안 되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라는 거예요. 도대체 왜? 도대체 뭐가 이쁘다고? 우리가 그 긍휼하심에 뭘 보탠 것이 있습니까? 오히려 우리는 매일 죄만 짓고 십자가에 그 죄짐을 뭐예요? 더 보탰을 뿐입니다. 사실 만달란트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일방적인 사랑이요, 아무 조건 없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절대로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부르짖는 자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은 다 외면하고 포기하고 뭐라 할지 모르지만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외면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가운데 믿음이 샘솟는 것이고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사랑이 샘솟는 것이고요. 우리 가운데 영적인 힘이, 이 세상을 이길 힘이 우리 가운데서 샘솟는 거예요.
어렵고 힘드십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할 때 여러분 하늘로부터 우리 주님으로부터 도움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감사한 건 뭐냐? 우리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우리 죄를 용서받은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긍휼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영원히 풍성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죄가 탕감받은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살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이 종이 여러분 만달란트를 탕감받았을 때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을까요? 모든 그의 무거운 짐이 벗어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곧바로 세 번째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28절부터 보십시오. 28절, 29절, 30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여러분, 진짜 oh my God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분노합니다. 이런 천인공노할 만한 이런 나쁜 놈이 있나? 이런 극악무도한 놈이 있나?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파렴치하고 악랄할 수 있을까? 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이야기를 하신 줄 아십니까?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자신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다윗이 간음죄를 저지르고 살인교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기 위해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요. 근데 나단 선지자가 비유를 들어서 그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보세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했어요. 근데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았어요. 근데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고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애지중지 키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양을 뭐처럼 생각했다는 거예요? 딸처럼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이제 손님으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가 어떻게 했어요? 자기 양을 잡을 생각을 하지 않고 이 가난한 사람의 암양 새끼를 뺏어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대접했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뭐라고 얘기해요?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된다.
이 극악무도한 놈은 반드시 죽어야 된다. 근데 여러분, 이게 누구 얘기였어요? 자기 얘기였어요. 다윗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단 선지자가 바로 뭐라 그래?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요 한 것처럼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바로 너희가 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놀라운 긍휼하심과 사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금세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짓기에 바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바쁘며 우리의 마음을 좀 넓혀야 되는데도 좁고 인색한 마음을 가지고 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만달란트 빚진 자가 왕에게 엎드려서 긍휼을 구했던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불쌍하고 그 마음이 상하고 병들었겠습니까? 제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정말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갚을 길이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평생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갚겠습니다. 제발 내 아내와 내 아이들은 조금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제발 감옥에 넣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그 주인이 갚을 필요 없다, 내가 탕감해 주겠다 했을 때 그 이 만달란트 빚졌던 자의 그 마음이 어떠했냐 말이죠. 어떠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기쁘고 행복한 순간을 지나고 몇 분 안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보십시오. 이 만달란트 빚진 자의 태세 전환을 한번 보세요. 받은 은혜와 긍휼이 얼마나 컸는데 그것을 금세 잊어버리고 이렇게 자기의 동료를 목을 붙잡아서 흔들면서 갚아라 이놈아. 내가 그것을 꼭 받아야 되겠다. 제발 좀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갚겠습니다. 그 앞에 엎드렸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를 끌어다가 옥에 가두어 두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며칠 후에 일어났던 일도 아니고요. 몇 년 후에 일어났던 일도 아니고요. 뭐예요? 몇 분 안에 일어났던 일이었다는 거예요. 받은 은혜와 긍휼을 얼마나 금세 잊어버렸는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자기에게 빚진 동료가 자기 옆에 엎드렸을 때 어떻게 조금이라도 그를 긍휼히 여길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 이 만달란트와 백데나리온이 여러분 비교가 됩니까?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이 상황에서도 그 심령이 변화되지 않고 그 못된 기질이 변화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안 변해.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예수 믿어도 사람이 안 변해. 얼마나 사람이 변하는 게 쉽지 않으면 이렇게까지 이야기할까요? 오늘 본문의 만달란트 탕감받은 종도 마찬가지로 변하지 않네요. 지독실이도 변하지 않네요. 웬만하면 변할 텐데 어떻게 이렇게까지도 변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만 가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만달란트를 탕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결국 이 만달란트 빚진 종은 어떻게 됐어요? 그 왕이, 그 주인이 이 사실을 다 알게 되고 이 빚진 종을 다시 불러서 어떻게 합니까? 네가 이 값을 치러야 되겠다 하고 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 빚을 다 갚아야 하는 고통을 실제적으로 맛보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주인의 은혜와 긍휼하심이 그에게 뭐예요? 전혀 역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까? 이 세 가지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우리에게도 펼쳐지고 있음을 드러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죄는 너무나도 크고 중합니다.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긍휼하심이 그 모든 죄를 덮어주셨다는 거예요. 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심령과 삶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오히려 뭐예요? 우리 마음이 좁아지고 더 완악해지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야 한다. 그 심보를 고쳐야 된다. 그 삶을 변화시켜야 한다. 그래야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 믿고 거듭나셨습니까? 여러분의 심령이 변하셨습니까? 여러분은 심보를 좀 예쁘게 올바로 쓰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거듭남의 열매는 변화된 삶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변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그 긍휼하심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할 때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이 더 생기게 되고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거듭난 삶, 구원받은 삶으로 이끌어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었을 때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모세가 거룩해서 거룩해진 게 아니고 하나님의 빛이 모세에게 묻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무엇을 바라봐야 돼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새 삶의 목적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구주 예수를 더 사랑하고 우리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섬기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